빰빰빰.
자, 2학년 1학기 마지막 단원 7단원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의 관계. 자, 첫 번째 시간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을 알아보자. 자, 우리가 연립방정식을 배울 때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을 배울 때 이런 모양을 배웠지. x 플러스 y는 5야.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 자, 얘는 y는 이렇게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x 플러스 5가 되겠지? 이건 1차 함수 모양, 1차 방정식의 모양. 그럼 우리가 여기서 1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 그러면 일단 자연수 범위 내에서만 따져보자. 1이면 4, 2면 3, 3이면 2, 4면 1. 이렇게 자연수 범위 내에서 따지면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그거를 좌표 평면에 한번 나타볼게. 자, 1이면 하나, 둘, 셋, 넷, 4 여기 있고, 2면 3 이렇게 되고, 3이면 2, 그 다음에 4면 1 이렇게 되겠지. 이게 자연수 범위 내에서만 나타낸 거잖아. 그런데 함수 모양에서는 우리가 자, 똑같은 방법으로 y절편 5, 그 다음에 x절편 5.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얘하고 얘는 어떤 차이가 있냐면 얘는 자연수 범위 내에서만 구하기 때문에 점이 자연수에서만 찍히는 거야. 그런데 얘는 이렇게 1차 함수로 나오면 보통 수의 범위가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수 전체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양수가 됐든 음수가 됐든 유리수가 됐든 그래서 이렇게 직선이 나오고 얘는 점으로만 표현된다. 그래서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은 이런 관계다. 그래서 모양이 얘를 결국 바꾸면 이렇게 되지? 그래서 이렇게 나온 모양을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얘기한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어. X 플러스 2y는 6이라는 게 있어. 그러면 얘는 2y는 이렇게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 되겠지. 양쪽을 다 2로 나눠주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3. 1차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얘는 1차 함수의 모양이 됐잖아. 결국 얘를 이렇게 바꾸면 1차 함수가 된다. 자, 그러면 얘를 보면 그림을 그릴 수 있잖아. 자, y절편 3이야. 1, 2, 3 여기를 지나가고, 그 다음에 여기다 뭐 집어넣으면 얘가 0 나오느냐? 그러면 계산하면 6이 되겠지? 좀 더 가야 되겠네. 1, 2, 3, 4, 5, 6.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1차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을 1차 함수로 바꾸면 이런 모양이 된다. 그러면 1차 함수 모양으로 바꿨다. 뭘까지 할 수 있다? y절편 할 수 있다. 기울기 할 수 있다. 계산하면 x절편까지 할 수 있다. 자, 이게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의 관계야.
자, 이번엔 조금 특이한 걸 해볼게. 자, x는 3이라는 게 있고 y는 마이너스 2라는 게 있어. 자, 얘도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데 어떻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냐면, 자, x가 3이야. 그럼 1, 2, 3. 여기가 x가 3이지? 그러면 x를 3 그래프를 그려라 그러면 어떻게 되면 이렇게 쭉 이렇게 그리면 돼. 얘가 x는 3 그래프야. 그러면 얘는 여기가 y축이지? 그럼 x는 3은 y축하고 평행해. 반대로 x축하고 수직이 되고. 자, y는 마이너스 2야. y값 마이너스 2를 찾아. y값 마이너스 2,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여기서 선을 이렇게 그어줘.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면 x축하고 평행하고 y축하고는 수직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x는 3, x값 찾고 직선을 그어주고, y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y값 찾고 직선을 그어주고, 이렇게 주면 정리가 되네. 자, 1차 함수하고 1차 방정식은 그런 개념이야. 그러니까 개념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야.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개념을 배웠으니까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1차 방정식 4x-3y는 5인데 그 그래프가 a, 5하고 2, b를 지나간대. 그랬을 때 a, b 값 구해서 더해줘라 이런 얘기야. 자, 얘가 지나가니까 x에다가 a 집어넣고 4a, y에다가 5 집어넣고 3, 5, 15 플러스 5. 그럼 a에 관한 방정식이 됐으니까 이항시키면 20, a 값은 5가 나오고, 두 번째 2, b를 지났는데 x에다 2 집어넣고 8, 그 다음에 b 집어넣고 마이너스 3b는 5, 마이너스 3b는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3, b는 1 이렇게 되겠네. 그럼 a는 5, b는 1, 5 더하기 1, 답은 6 이렇게 정리가 된다. 자, 이번에는 ax 플러스 by 마이너스 6은 0의 그래프가 기울기가 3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1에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 그러니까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의 형태니까 얘를 함수 모양으로 바꿔보자. 그러면 by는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ax 플러스 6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y는 b로 나눠주면 b분의 ax 플러스 b분의 6 이렇게 되잖아. 다 됐어. y절편이 마이너스 1에, 그럼 이 부분이 y절편이잖아. 이 부분이. 그래서 b분의 6, 얘가 마이너스 2니까 거수식 모양이지? 자리 바꿔줘. 마이너스 2, 6, b. 그래서 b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고, 자, 기울기 마이너스 b분의 a, 이 모양이 기울기잖아. 기울기가 3이래. 근데 우리가 b값을 구했지? b값이 마이너스 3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3a 이렇게 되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가 되겠어? 플러스가 되겠지? 그래서 a는 거수식 모양이니까 두 개 곱해서 9. 그래서 a 값은 9, b 값은 마이너스 3, 9, 마이너스 3.
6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자, 1차 방정식 ax 플러스 by는 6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대. 그랬을 때 a 값 구하고 b 값 구해서 빼줘라 이런 얘기네. 자, 이런 모양이 나왔어. 여기가 x값이야 y값이야. x값이지. 그럼 이 그래프는 x는 2 이렇게 읽어준단 말이야. 그러면 이 상태에서 ax 플러스 by는 6에서 x는 2가 나왔어. 그럼 이 y 부분은 없어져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b는 0이 되겠고, 근데 0이 돼야지 ax는 6 요거만 남잖아. 그러면 x는 a분의 6, 이 a분의 6이 2가 돼야 돼. 그래서 자리 바꿔주면 a는 3이 되겠지. 그래서 a는 3, b는 0, 답은 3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자, 두 점 a 플러스 3, 마이너스 1, 2a 마이너스 5, 3을 지나는 직선이 x축의 수직이다. 그랬을 때 a 값을 구하라. 자, x축의 수직이라는 건 이런 얘기잖아. 여기 x축이 있고 이렇게 y축이 있어. 그럼 여기 x축의 수직이라는 건 그림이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된다는 건 x는 뭐가 나온다는 거야. 자, 그럼 봐봐. 요 점이 됐든 요 점이 됐든 x값은 똑같아. y값은 다르지. Y값은 다르. 자, 요 점에서 x값 여기고 y값 여기야. 요 점에서는 x값 여기고 y값 여기야. X값은 항상 똑같아. 이 점이 됐든 x값 여기고 y값 여기고. Y값은 서로 달라. 그런데 x값은 항상 똑같아야 돼. 그래서 a 플러스 3 이 값하고 2a 마이너스 5 이게 같아야 된다 이런 얘기야. 그럼 방정식이니까 이렇게 되면 그래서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8, a는 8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 자, 이번엔 조금 어려운 문제인데 y는 ax 마이너스 1의 그래프가, 그러니까 y절편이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을 지나가. 자, a는 1,3이라는 점이고 b는 a는 1,3이라는 점이고 b는 4,1이라는 점이야. 선분 AB가 있는데 이 ax-1의 그래프가 요 A하고 B, 선분 AB하고 만난다는 거야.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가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나가면 만나지 않잖아. 그럼 만나려면 어떻게 지나가야 되냐면 여기를 이렇게 지나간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지나가야지 만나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만난다는 얘기야. 그러면 요 A의 범위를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기울기의 범위를 구하는 거야. 자, 봐봐. 여기를 지나간다고 쳐봐. 그러면 0, 마이너스 1. 항상 y절편이 마이너스니까 이 점은 항상 지나가고 이 점은 1,3이야. 그럼 이게 기울기가 되잖아. x끼리 빼고 y끼리 빼면 이게 기울기가 4가 되는 거야. 자, 이번에는 이 점을 지나간다고 쳐봐. 0, 마이너스 1이고 이 점은 4,1이야. 그러면 x끼리 빼면 4가 되고 y끼리 빼면 2가 되니까 이번엔 2분의 1이 돼. 그래서 기울기, 이 a의 기울기가 어떻게 되냐? 2분의 1 하고 4 이렇게 A의 범위가 정해진다 이거야. 자, 1차 방정식 4x-2y 플러스 1은 0의 그래프와 평행하고 기울기가 같다는 얘기야. 점 6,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이런 모양이래. 그랬을 때 A값 구하고 B값 구해서 빼줘라. 자, 그러면 얘는 기울기 평행하다니까 기울기가 똑같아야 돼. 자, 기울기 구해볼게. 마이너스 2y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 2x가 되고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이 그래프하고 평행하고 기울기가 똑같다. 그러면 y는 2x 플러스 뭔지 모르니까 b라고 써. 왜? 우리가 1차 함수는 모양이 항상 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쓰잖아. 기울기 알았으니까 2 써주고 b 써주는 거야. 이 b 값을 구하라고 어디야? 6, 마이너스 1을 지난다고 나온 거야. 그래서 y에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고 여기다 6 집어넣고 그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b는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14. 그래서 자, ax 빼기 y 플러스 b는 0이다. 그러면 여기다 a에다 2 집어넣고 2x b에다가 마이너스 14 집어넣고 모양이 이런 모양이 되겠네. 그러면 a 값은 2, b 값은 마이너스 14인데 또 빼주는 거니까 답은 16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 자, 4개의 직선 y는 2, x-3은 0, 2x 플러스 2는 0, 3y 플러스 15는 0. 4개의 직선으로 둘러싸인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라. 자, 그럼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 X축, 그 다음에 Y축. 자, y는 2야. Y값을 찾아. Y값이 여기가 2야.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x, 얘는 x는 3이 되잖아. x는 x값 3을 찾아. 1, 2, 3. 여기가 3이야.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2x 플러스 2, 2x는 마이너스 2, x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1 찾아. 여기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예, 3y는 마이너스 15, y는 마이너스 5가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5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5. 그러면 자, 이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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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니까 사각형이 이렇게 생기지. 됐어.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이야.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4칸이 되고, A가 2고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만큼은 7칸이 되겠지. 4, 7에 28. 넓이는 28이야. 그냥 28만 써. 뭐 제곱센치 이런 거 쓰지 말고 그냥 딱 이것만 쓰면 되겠어.
자, 우리가 1차 함수는 그래프가 모양이 네 가지가 나온다 그랬어. 자, 그걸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 Y는 ax 플러스 b. 요 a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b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이렇게 네 가지가 두 가지 두 가지 해서 전체 네 가지가 나오는데, 자, 요 a가 0보다 클 때, 그 다음에 0보다 작을 때가 있었지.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b가 0보다 클 때, b가 0보다 작을 때, 여기서도 b가 0보다 클 때, b가 0보다 작을 때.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가 네 가지가 나오는데 대충 모양만 잡아볼게. X축, Y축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그래프가 기울기가 양수야. 그럼 그래프가 다 올라간다 그랬잖아. Y절편이 양수야. 양수이면서 올라가야 돼. 이렇게 돼야 돼. 얘는 올라가야 돼. 근데 y절편이 마이너스야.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럼 올라가면서 이렇게 돼야 되고. 자, 얘는 기울기가 음수면 그래프가 내려온다 그랬잖아. 내려오는 상태면 양수, y절편이 양수면 여기 지나면서 이렇게 내려오겠고, 얘는 음수니까 여기 지나면서 이렇게 내려오겠지. 그래서 1차 함수는 그래프 모양이 딱 네 가지만 나와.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보자. 이렇게 지우고, 자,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이제 1차 함수 모양을 바꿔줘야 돼. By는 이항시키면 ax 마이너스 c가 되고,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가 되겠지. 자, 여기가 기울기야. 여기가 y절편이야. 자, 기울기가 봐봐. 내려갔어. 그럼 기울기가 음수가 돼야 돼. A하고 B하고 C 부호가 3개가 있는데 C는 양수라고 정해져 있어. 그럼 양수 딱 써놓고. 자, 그럼 여기부터 보자. 얘가 y절편이야. 근데 y절편이 마이너스야. 음수야. 그러면 여기가 음수가 있어. BC. BC가 플러스야. 그럼 B도 플러스가 되지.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 되겠지. 그래서 B가 플러스가 돼야 돼. 자, 그 다음에 얘는 기울기야. 기울기가 이렇게 내려가니까 음수가 돼야 돼. 그럼 여기 마이너스가 있어. 근데 B가 양수래. 그러면 A도 양수가 돼야지 전체적으로 기울기가 음수가 되겠지. 그래서 A 양수, B 양수 이렇게 정해주면 되겠네. 자, 두 점 A, 2, 그 다음에 2A-5, 마이너스 1을 지나면서 Y축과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러면 Y축과 평행하다는 의미는 이렇게 돼서 여기가 Y축이 있으면 이렇게 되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되든가 관계없겠지. 자, 그럼 한쪽만 그려놓고 이런 모양이 된다고 쳐봐. 그러면 이 점이 됐든 점을 연결한 게 선이 되잖아. 많은 점을 연결한 게 선이 된 거야. 그래서 이 점이 됐든 이 점이 됐든 x값 똑같고 x값 똑같고 y값은 다르더라도 x값은 항상 일정하잖아. 그럼 y값은 다르더라도 x값 얘는 일정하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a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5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5 a 값은 5가 되겠지. 그래서 자, a 값이 5라는 얘기는 자, 여기가 봐봐. 5,2 그 다음에 여기다 5 집어넣어봐. 2, 50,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그래서 5, 2를 지나가고 5, 마이너스 1을 지나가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건 읽을 때 뭐라고 읽어줘? x는 5 이렇게 정리가 되면 되겠어. 자, A도 음수고 B도 음수고 C는 양수일 때 ax-by 플러스 C는 0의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구하라. 그러면 얘를 함수 모양으로 바꿔보자. 마이너스 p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 그래서 y는 마이너스 b로 나눠줄 거야. 그럼 b분의 ax가 되고 b분의 c가 되겠지. 자, 이제 a하고 b하고 c의 부호가 나왔어. 얘는 마이너스고 얘도 마이너스고 얘는 플러스야. 그러면 자, 이게 기울기야. 자, 기울기가 둘 다 부호가 같아. 부호가 같으니까 플러스가 되겠지. 플러스가 되면 기울기가 올라간단 말이야. 자, y절편이 양수면 이렇게 올라갈 것이고 y절편이 음수면 이렇게 될 것이고. 자, c가 플러스야. 얘는 플러스야. 근데 얘는 마이너스야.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럼 기울기는, 아니 y절편은 마이너스라는 얘기야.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되니까 1, 2, 3, 4 어디를 안 지나간다? 2, 4분면을 안 지나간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자, y는 ax 플러스 3의 그래프가 두 점 a하고 b를 이은 선분 ab와 만날 때 상수 a의 범위를 구하라. 결국 기울기의 범위를 구하라 이런 얘기야. 자, 일단 그림을 그려볼게. A는 1,9야. 1, 1, 2, 3, 4, 5, 6, 7, 8, 9. 여기가 9야. A가 1,9가 되고, 자, B는 6,1이야. 2, 3, 4, 5, 6, 6,1. 여기가 B는 6,1이야. 자, 요 선을 이렇게 연결한 선분 AB가 있어. 그런데 y는 ax 플러스 3이라는 건 y절편이 3이니까 무조건 3을 지나가겠죠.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요 점을 지나가면서 요 그래프하고 요 그래프하고 만나려니까 이렇게 해서 요 사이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돼. 이렇게 되든가 이렇게 되든가. 자, 그러면 결국 뭐야? A 값이라는 건 결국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지. 요 점을 지나면서 요 점을 지날 때, 요 점을 지나면서 요 점을 지날 때 기울기가 나오지. 자, 요 점은 0,3이고 이 점은 6,1이야. 그래서 여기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갈 때 기울기 한번 구해보자. 6에서 0 빼면 6, 1에서 3 빼면 마이너스 2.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 나오고, 다시 이제 요 점을 지나갈 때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갈 거야. 그러면 0,3이고 1,9니까 1에서 0 빼면 1, 9에서 3 빼면 6, 그래서 6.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에서 6까지네. 그럼 기울기의 범위는 마이너스 3분의 1에서 6인데 이 점을 이 두, 즉, 이 선분을, 이 점하고 이 점을 이 선분하고 만난다 그랬어. 만나니까 여기까지 가도 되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또 하나 문제가 요 점하고 요 점 사이를 지나간다. 그러면 얘가 들어가면 안 돼. 그러니까 만날 때하고 사이를 지나간다. 이럴 때는 잘 구별해서 부등호 방향을 결정해 줘야 된다. 알겠지? 자, 이렇게 해서 7단원 첫 번째 시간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이 어떤 관계인지 알아봤어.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중학교 2학년 1학기 전체 마지막 시간 1차 방정식, 그러니까 1차 함수의 그래프와 연립방정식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아볼 거야. 자, 오늘 시간 여기서 끝내자.